경기도 여주시 가남읍 여주남로 오백삼십육 본드리 물류센터에 왔습니다. 여기는 어, 하차가 아홉 시부터 가능한데 어, 하차 시간을 분 단위로 쪼개서 다 정해놨어요. 그래서 그 정해진 시간에 들어가서 하차를 해야 되나 봐요. 저도 처음 오는데 어, 지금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뭐 아홉 시부터 하차니까 일단 좀 기다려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듣기로는 여기 차가 많다고 들었거든요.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아, 뭐야 이거. 아, 뭐 한두 대 대기하고 있는 게 아니네. 아, 와보니까 차가 많네요. 하, 뭐 일단은 시간 예약이라고 하니까 기다려보고, 무슨 사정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, 무슨 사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또 하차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네요. 앞에 차들도 많고 지금 제가 예약된 시간을 넘었는데 기다리라고만 하네요. 또 오지 말아야 될 리스트가 하나 또 생겼네요. 하... 아이고, 보니까 오면은 최소한 한 시간 이상 대기를 해야 돼요. 그 이유는 안에가 너무 좀 복잡하네요. 뭐 컨테이너 물건 내리고 있고, 그리고 또 일하는 지게차 기사는 두 명, 차들은 많은데. 하... 오늘의 집. 하... 이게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, 아, 판단 잘 하셔서 오시기 바랍니다.